우리 가운데 이런 의문을 가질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아니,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기를 원하신다면서 그런데 왜 우리에게 질병이 생기는 걸까? 예, 능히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심한 질병에 걸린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무슨 특별한 잘못을 했다고 내게 이런 병이 오는 겁니까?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질병이 생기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우리가 우리의 몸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오는 질병입니다. 늘 과식을 한다든지 음주, 흡연 등은 우리 건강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또 지나친 일을 해서 과로를 한다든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든지 살을 뺀다고 지나친 다이어트 등도 우리 몸을 망가지게 하는 주된 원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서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몸이 성전입니다. 그 안에 성령이 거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몸을 내 것이라 생각하지 말고 잘 관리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의 징계로 오는 질병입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하나님께서 애굽을 칠 때 사용한 악질 같은 것들입니다. 또 법궤를 빼앗아다가 다곤 신당에 들여놓은 블레셋 사람들을 향한 독종의 병 같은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질병이 오면 회개하면 됩니다. 또 셋째로 소위 이유를 알 수 없는 질병입니다. 아무리 살펴보아도 이 질병이 왜 왔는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넷째로 욥처럼 하나님의 시험이나 마귀 공격에 의해서 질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 드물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는 질병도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좀 해석이 필요합니다. 남들이야 대수롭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걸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 괴롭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나를 아프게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이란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 질병이 임했습니다. 그 사람이 나사로입니다. 나사로는 특별한 이유 없이 병에 걸렸고 죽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이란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부러 나사로를 죽였다는 말이 아니라 죽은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이런 분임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건을 영광화시킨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이 외에도 사람에게 질병이 생기는 이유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이유에서 질병이 왔든지 질병이 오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죄의 속성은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모든 질병의 원인이 죄에 있기에 우리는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의 소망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질병을 능히 치료할 수 있으십니다. 때로 육체의 질병이 올 때 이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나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성장과 인생의 유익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내 삶에 전혀 무익한 것이라고는 결코 없습니다. 내 안에 질병의 고침을 위해서 치유와 회복과 기적을 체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